원거리 파괴력을 이렇게 실어준다면, Heretic 한 군데 달렸습니다.
역술탄, 역술탄!
역병 수류탄! 아, 잘 터졌다. 역병 수류탄 너무 잘 터졌다. 하지만 바로 또 이거 autocannon 빨리 올라가야 되거든요. 카오스 터미네이터 autocannon 올라가서 키메라랑 센티를 빨리 잡아줘야 돼요. 플레이그 마린 챔피언을 상대해보면은 아, 어렵다, 이게 딱 나옵니다. 왜냐면 이제 플레이그 마린이 진짜 호드아미를 잡기 위한 워겨들이 세팅이 정말 너무 좋아요. 그렇다고 이제 엘리트 병과 위주의 뭐 그런 애들을 못 잡는 것도 아니라서 제대로 된 카운터를 하려면 은신 위주의 싸움을 좀 걸어주는 게 좀 좋다고 보거든요.
아,
플레이그 마린 챔피언 같은 경우는. 그죠?
그렇군요. 아, 근데 이 맵 약간 좀 왼쪽 오른쪽 유불리가 조금 있네요. 오른쪽은 발전기를 치기가 좀 쉬운데 왼쪽 같은 경우는 발전기가 벽에 한번 막혀 있어가지고 상대 진행 방향 쪽에 왼쪽 발전기가 좀 부수기가 어렵겠네. 맵이 좀 유불리가 있긴 하네요, 이거는.
대신 뭐 리키가 좀 더 가깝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만,
사실 근데 발전기 소가 가장 중요하니까 게임에서 일단 바로 sentinel 하나 나오고, 이 Heretic 두 부대 운영하시네요.
two Heretic 1 카텍마, 요거는 임페리얼 가드의 guardman 분대를 거의 이제 못 사용하게 하겠다 이거든요. 하나는 숭배용으로 쓰고 하나는 하나는 이제 유탄 발사기를 달아주는 경우가 많고, 왜냐면 이제 임페리얼 가드가 원거리 위주이기 때문에 맛 유탄으로 가기도 괜찮고, 이게 util성이 좀 많은 스타트입니다. 이게
그렇군요. 근데 저 Lord Commissar 저 지금 방어막 같은 게 씌워져 있는데 저거 효과가 정확히 뭔가요?
체력 대신 mana가 달아요.
아하.
근데 저게 아쉬운 게 뭐냐면 저는 저걸 안 씁니다. 왜냐면은 커미사르 로드가 쉴드를 올린다고 하더라도 mana가 대신 단다고 하더라도 사실 mana가 100짜리에다가 기본 체력도 600이라서 저라면 처형을 못 사용하거든요. 전 처형 사용하는 게 훨씬 더 강력하다고 봐요.
아하. 근데 초반에는 뭐 없으니까 처형이 그냥 써도 무방하겠군요.
사실 이제 후반에 커미사르 로드를 처형을 한번 쓰고 그 다음 mana shield 올려주는 게 좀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첫 교전 때 그냥 처형 받고 가는 거죠.
그렇군요. 아, 근데 그래 말하는 사이에 가드맨들이 교전에서 이득을 많이 봤어요. sentinel이 때마침 이 지면강타 업그레이드 된 덕분에 저 지면강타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빨리 되거든요. 업그레이드 걸리는 시간 15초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원래는 레트리뷰션 때 바닐라 때는 저게 그냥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아, 그때는 더 했군요.
예, 그래서 임가가 레트리뷰션 때는 정말 강력한 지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바뀌었죠. 밸런스, 엘리트 모드에서 밸런스를 열심히 맞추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이제 업그레이드하는 형식으로 바뀌었고, 그때는 임가의 가드맨들이 막 이제 plasma gun 들어주면 뭐 지금도 강력하지만 그땐 더 강했다. 1tier 때 임페리얼 가드를 쉽게 이기기가 힘들거든요. 좀 익숙해진 사람들끼리 싸울 때는.
그렇군요.
니드, 타이라니드 제외하고는 약간 카운터 치기 정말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플레이그 마린 챔피언이라.
니드 타이라니드가 어떤 점에서 가드맨 상대 유리한가요? 그냥 그 호마건트가 잘 붙기 좋아서?
아니, 워리어가 제압을 걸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움직이는 제압이다 보니까
아, 정글러. 네. 아하, 그렇군요. 근데 하복 나왔습니다. 봤고요. 하복이 제압을 거니까 좀 이제 가드맨 운영하기가 좀 어렵겠죠.
카오스 하복이 제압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그렇군요.
네, 카오스 하복이 첫 사격에 첫 탄 안에 바로 제압이 걸려요.
그거 상당히 좋네요. 근데 지금 살짝 문제가 있는데 카오스 쪽이 발전기를 설치를 거의 못 해주고 있거든요. 티어 올라가는 속도가 상당히 느릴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Acquisition point는 좀 남는데 지금 전투에 신경 쓰느라고 업그레이드가 좀 늦었죠. 지금 전기 13밖에 안 되고 임페리얼 가드는 지금 발전기가 올라간 데다가 올라간 자원으로 지금 카타찬 데빌 분대 이런 것도 좀 뽑아내기 시작하거든요.
네. 이 카타찬이 나와가지고 하복팀한테 유탄 날린 다음에 들어간다면은 카오스가 많이 힘들겠죠, 아무래도.
임페리얼 가드의 초반 싸움은 사실 거치를 얼마나 잘 해체하느냐, 그러니까 뭐 밀어내느냐, 요거 하나에 완전 좀 갈려져요. 바닐라에서는 이제 임페리얼 가드가 사실 거치에 많이 휘둘리는 지역이긴 하거든요. 1tier 때 뭐 강습병과라든가 폭격 유닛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바닐라 말고 엘리트 모드에서는 artillery spotter 분대가 좀 있습니다.
그렇군요. 일단 센티넬 지명강타 잘 피해 줬고요.
네. 한 명 빼고 진짜 혼자만 <laughs> 걸렸네.
네, 딱 한 명.
단 하나!
기열이네, 기열. 딱 한 명, 그거.
네, 한 명 기열당했네.
네. 그리고 카타찬 데빌을 본 것 같습니다. 카오스 쪽에서도.
네. 자, 근데 이제는 발전기가 올라가 있군요. 자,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카타찬까지 나와서 원거리 파괴력을 이렇게 실어준다면 Heretic 한 군데 달렸습니다.
로드 커미사리 파워소스까지 올라간 상태.
지금 플레이그 마린 쪽 초반에 Heretic 깔리면은 좀 부담이거든요. Heretic이 사실 중후반까지 해야 할 일이 많아요. 아군들 heal도 줘야 되고, 그러니까 한 분대는 뒤쪽에서 heal 주고 한 분대는 유탄 발사기라든가 아니면 들어오는 애들 제압 걸어가지고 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했었어야 되는데.
네. 근데 여기서 플레이그 챔피언이 역병의 검이 올라갔거든요.
네. 역병의 검과 역병 수류탄.
이게, 네, 이게 맞는, 원래 가드맨 선수가 원래 가는 조합인가요? 역병검하고 역병 술탄이.
개인적으로 역병의 검은 이렇게 효과를 발휘하기는 어렵다고 좀 전 보긴 보는데 역병의 수류탄 좋습니다.
네.
역병의 검이 이제 적군 유닛을 하나 죽일 때마다 오히려 좀비를 생성해서 쓰거든요. 근데 이거 retreat을 왜 안 하죠?
아이고.
황근출님 이번 판 예, 약간 씹딱똥꾸렁내 나는 실수들이 많이 <laughs> 나와요.
열? 그래서 아무래도 역병의 검은 좀 스페이스마린 같이 유닛 하나하나가 강한 팩션 상대로 좀 좋겠죠. 뺏어오는 거니까. 가드맨 하나 뺏어와봤자 뭐하겠습니까? 가드맨 하나 바로 그냥 해병 수육돼버리지. 뺏어와봤자.
이럴 때 담즙 살포기가 훨씬 낫죠. 해병 짜장 살포기.
예. 그렇죠. 그래서 아무래도 호도함의 상대로는 조금 이제 역병의 검은 아쉬운 선택이다.
사실 역병의 검 빼고 역병의 수류탄만 가더라도 이게 뽕을 뽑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제압 제대로 들어가가지고 한꺼번에, 예, 가드맨 후퇴시킵니다.
네.
가드맨 그리고 한 군데 화염방사기 업이 올라갔거든요. 예, 곧 있으면 발전기 테러도 한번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
일단 하복은 발전기 테러를 좀 막아줄 준비를 해야 하고, 일단 밀릴 만큼 병력 수복을 하든가 tier를 따라가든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임페리얼 가드 2tier 거의 다 왔거든요.
이때 가면 바로 카오스 상대로 키메라 보통 나오던데 아무래도 키메라가 나오겠죠?
보병 위주이기도 하고, 키메라가 아니라면 다른 선택지.
오그린?
오그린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아마 키메라.
근데 제가 요즘 오그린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오그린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닐라 때보다.
엘리트 모드에서 좀 어떤지 잘 모르겠네요. 다들 키메라만 가더라고.
예전에 그냥 완전히, 그러니까 사실 키메라가 거의 국룰이긴 한데, 왜냐면 상대편에 제압이 있기도 하고 가드밴드를 계속 이제 3tier 올라갈 때까지 계속 쓴다. 이번엔 키메라가 좀 좋고, 아니면 나는 좀 엘리트 병가로 해서 이게 오그린이 예전에는 그러니까 바닐라에서는 tanking만 되는데 엘리트에서는 이제 딜도 되거든요.
이 오그린 설정이 어떻게 되나요? 되게 막 우락부락하고 몸이 크던데
오그린 설정이 아마 변종일 겁니다. 변종, 그러니까 외계인은 아니고
유전자 조작을 좀 했나요?
조작을 했던가? 그냥 워낙 그 행성이 많으니까 그 중에 나오는 그 돌연변이로 알고 있거든요. 약간
아, 그냥 자연적인 돌연변이인데 좀 강한 돌연변이다.
예.
근데 커메사르!
커메사르
영 먹고 있, 어우, 갈릴 뻔했어요. 일단 죽긴 하는데.
제압이 들어갔으나 파타지 데빌분들 샷건 넉백, 거기다 키메라 때마침 왔습니다. 한번 싸우더라도 이게 밀더라도 키메라가 있는 순간 굳이 retreat 안 하거든요.
아, 이제 알겠다. 오그린은 최홍만 부대다. 최홍만도 약간 돌연변이로 좀 약간 그런 덩치가 엄청 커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역병 수류탄.
아이고.
하지만 키메라의 바로 탑승.
또 키메라에, 네. 살짝 키메라에 똥이 묻었지만 닦아내면 됩니다.
하우, 예. 칫솔 가지고 닦으면 되지 않나요? 군대에서는 칫솔로 닦는다고.
치약해가지고.
치약이랑 칫솔로 해가지고.
아, 그런 사이 화방등 가드맨 분대가 발전기 테러 야무지게 해주고요. 또 센티넬은 남아가지고 깃발 아주 야무지게 내려줍니다.
저 좁은데 진짜 오밀조밀 잘 들어갔다.
우겨 넣으면 들어가지. 근데 나 같아도 그냥 구겨서라도 타고 싶겠다. 밖에서 총알이 날라오는데 저기 좁더라도 들어가야지.
예. 살려면. 자, 그리고 plasma gun 올라가는 가드맨들, 그리고 카오스 드레드노트 나옵니다. 카오스 드레드노트가 지금 아주 적절한 선택인 게, 카오스 드레드노트가 잘만 하면 키메라도 잡을 수 있고 지금 상대를 못하는 게 없거든요. 물론 이제 센티널 근데 미사일 런처를 달아놨네요. 이거 스톰트루퍼 안 뽑고 가겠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팡팡. 아, 이거 조금 약간 잘못되면 느꼈을 수 있어요. 엉덩이 보여주면 안 되죠?
네.
키메라 피가 좀 많이 깎이네요. 근데 뭐 가드맨은 수리 금방 되니까 상관없긴 한데. 네, 일단 이제부터 드레드노트와 함께 조금 이제 라인을 다시 복구를 해야겠죠.
네. 지금 밀어서 임페리얼 가드 발전기를 싹 다 털어먹는 것까지 나와야 어느 정도 상대가 될 겁니다. 지금 전기 차이가 좀 많이 나서 티어 싸움에서도 밀릴 거거든요.
발전기 테러도 한번 딱 여기에 지금 드넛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상대가 여기 아니면 발전기를 언제 부셔먹겠습니까 지금 카오스가.
자, Sentinel을 플레이를 잘해서 카드를 잡던 아니면 뭐 추가적으로 2tier 때 추가 유닛을 더 뽑아서 Stormtrooper 같은 것들을 뽑아서 대기업을 상대하던 간에 임페리얼 가드 쪽에서는 아직까지 옵션이 좀 많습니다. 반면에 카오스 쪽은 지금 약간 발등에 불이 떨어졌죠. 빅토리 포인트는 괜찮으나 전력 전기태를 좀 많이 당한 것도 있고 카오스로서 푸시를 많이 못한 것도 있어요.
네. 일단은 가는데요. Sentinel이 미사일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건 좀 조심해야죠.
자, 기왕 이렇게 된 거 카오스 로트.
그냥 다이렉트 까버리네요.
자, Sentinel 먼저 보낸다. 자, 그러면은 네, 문제는 이렇게 되면은 카오스 Dreadnought가 없는 곳이 힘들어지죠.
Sentinel이 워낙 빨라서 네, 못 쫓아가지고
지금 가드맨들이 플라즈마 건을 달았기 때문에 자기 몸값보다 비싼 거 달고 있거든요.
바로 키메라 태워서 빠지고, 그러니까 지금 드너 상대로 해가지고 전면전을 펼치는 게 아니라 그냥 기동전을 펼치면서 드너 상대를 안 해줌으로써 가드맨이 게임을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지금 중화기 팀과 함께 Stormtrooper까지.
대기하 팀 준비 다 됐네요. 중학기 팀은 뭐 auto cannon보다는 뭐 급하게 lascannon 바로 올려버리나요? 예, lascannon 올려버리네요.
와, 저거 그냥 죽이려고 마음을 단단히 드셨습니다 지금.
사실 드넌만 잡으면 나머지는 후련하게 잡을 수 있다 보니까 그래도 이 카오스 Dreadnought 덕분에 임페리얼 가드의 3tier가 많이 좀 delay 되긴 했어요.
네, 지금 저거 뽑느라고 많은 자원을 소비하셨죠 지금. 징발 자원이 쏙 빠졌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발전기 테러가 나와야 될 텐데 임페리얼 가드가 방어진이 너무 단단해요. 예, 발전기 제대로 방어하겠다.
근데 중화기 팀까지는 좀 과투자가 아니었나. 그냥 Stormtrooper에도 충분할 텐데.
저도 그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지금 황근출 해병님에게 살짝 예, 안정기가 좀 왔죠.
자, 숨고르기 타이밍이 왔다고 보여지네요.
네, 그러면서 지금 카오스가 깃발 많이 가져왔거든요. 그 빈틈에.
네, 그래서 역으로 지금 카오스가 깃발을 앞서는, 지금까지 전투는 굉장히 힘들었지만은 깃발을 앞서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자, 샷건 백. 이쪽에 lascannon까지 올라간 거 확인했습니다. 이러면 하복팀이 그냥 끝까지 더 앞으로 가도 괜찮아요.
일단 Stormtrooper 본대가 조용히 대기하고 있긴 한데 metagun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지금 하복을 잡을 수는 없겠죠. 저 친구들이. 그리고 lascannon 올라간 거 봤는데 너무 맞다이 같아.
근데 이거 lascannon 상대로 너무 너무 들이댄 싸움 아닌가요 이거?
너무 맞다이 같죠 지금 lascannon 상대로. 하복이 지금 Stormtrooper를 막아주긴 했지만은 lascannon한테 아이고 lascannon 상대로 저 정도는 내가 씹어 먹을 수 있지 하고 들어간 것이 가진 것 같은데,
아! 아니면 차라리 근접을 해버리든가. 이 코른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차라리 이제 붙어서 그어버리는 게 차라리 나았을 텐데 auto cannon 가지고 엄폐하고 있는, 거기다가 이제 분대장 콜까지 되어 있어서 꽤나 탱킹 되거든요, 원거리 싸움에서는.
예, 좀 판단이 잘못됐죠. 역으로 씹어 먹으려다가 이게 좀 이상한데 해가지고 뒤늦게 빠졌는데 뒤에 빠지면서 엉덩이를 보여줘 버리니, 예, 바로 그냥 이게 그 카오스 워프 영역으로 떠나버렸죠.
네, 사출되어 버렸습니다.
드레드너트.
이 와중에 키메라 위쪽으로 야 리무진 타고 와가지고 진짜 강남 가드맨이네요. 예, 리무진 타고 와서 오늘 여기 깃발은 내꺼, 이쪽 땅 사자구. 예, 바로 강남 가드맨 플레이 나왔습니다.
예, 완벽한 기계와 보병.
자, 이제 임페리얼 가드는 자원 모아서 3tier로 올라가면은 스무스 할 거고, 그래도 카오스가 전기를 잘 모아냈네요. 임페리얼 가드는 지금 requisition point, 이거 사실 지금 가드맨들만 계속 집요하게 상대해서 충원비를 해가지고 3tier로 못 가게 하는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
네. 맞아요. 지금 보시면 인가가 아까 과투제를 해가지고 인구가 많이 찼거든요. 근데 지금 충원 유지비가 많이 들어가지고 징발 자원이 거의 안 들어와요.
지금 역병 수류탄 하나가 잘 터져 나와야 돼요.
네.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유지비 때문에 징발 자원은 안 들어오는데 계속 상대 가드맨한테 소모전을 강요해가지고 징발 자원 싹 말려버리면은 상대 3tier가 기름이 있어도 못 가는 그런 상황 유도할 수 있거든요.
수류탄 근데 너무 좀 뻔한 데 던져가지고 그냥 쓱 하고 피해버렸습니다. 자, 이래서 3tier를 황근출 해병님이 먼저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 맞나요? 더 투자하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병력에.
이거 임페리얼 가드. 근데 임페리얼 가드 3tier 올라갈 자원 되는데?
네. 일단은 아마 터미네이터를 3tier에서 지금 아마 카오스가 기다리고 있겠죠.
카오스가 지금 빅토리 포인트 잘 벌어놨는데, 아, 이거 임페리얼 가드 되게 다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주춤하면 안 되죠?
일단 빅토리 포인트 빠르게 다 가져오고 있습니다. 인간 쪽에서. 거점도 거의 다 챙겨놨고요. 그래서 지금 3tier 올라가는 요 타이밍이 지금 카오스가 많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병력 숫자 차이가 너무 엄청나가지고 인구수 차이가 지금 카오스가 38이고 가드맨이 지금 충원이 좀 덜 되긴 했는데 88이거든요. 인구수 차이가 2배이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임페리얼 가드 3tier 올라가는데 일단 3tier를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카오스 터미네이터 나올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최대한 빨리 나오길.
터미네이터 자원은 거의 됐고요. 거의 다 됐습니다. 100정기죠 아마 제가 알기로는. 나 소환했네요. 소환했어. 아, 나왔습니다. 카오스 본진의 카오스 터미네이터.
이 카오스 터미네이터 나왔는데 카터미를 잡기 위한 가드맨 분대 플라즈마건이 한 분대가 화방이라.
그렇죠. 그래도 화방으로 일단 마지막 희생을 해주고, 예, 맞아줍니다. 카토미가 또 느리니까 어차피 드너시랑 똑같아요. 카토미 상대를 안 해주면 됩니다. 그냥.
네? 아, 역병술탄!
역공술탄, 역공술탄!
아, 잘 터졌다. 역병술탄 너무 잘 터졌다. 하지만 바로 또 이거 autocannon 빨리 올라가야 되거든요. 카오스 터미네이터 autocannon 올라가서 키메라랑 센티를 빨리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점점 자원 모아주고 있는 지금 임페리얼 가드 쪽. 아마 지금 인구수가 차가지고 자원 모으시긴 모으는데 리말루스 나올 인구수가 될지는 모르겠네요. 리말루스가 인구수가 몇이죠? 한 20대나? 20이면은 좀 못 뽑을 것 같긴 한데 뭐 하나 갈긴 해야 될 거예요.
이제 센티널 정도는 던져도 되거든요, 사실. 제 할 일을 다 했기 때문에.
예, 센티널 좀 보내줘 이제.
예. 아, 근데 레벨 3이라 좀 아쉽긴 한데 센티널을 보내고 리말러스가 나온다면 보내야죠.
아, 그러네.
이거 오히려 카오스가 기갑 일부러 안 잡아서
센티널 보고도 안 본 척.
안 본 척, 이 악물고 안 본 척 해가지고 인구수 많아가지고 못 나오게 한다?
예.
신박한 방법이 될 수도.
네, 아무튼 인구수 이슈 때문에 뽑고 싶어도 뽑을 수가 없습니다. 자원 충분히 되거든요 지금.
카텀이 autocannon 업그레이드가 올라가고 있네요.
아, 이거 이번 판 예상 외에 또 역전승이 나올까 하는데 이거 발전기태를 정말 잘해주고 있긴 한데 카오스 사실 카텀이 나오고 나왔으면은 사실 뭐 든든할 거 든든하거든요.
일단은 victory point 싸움으로 끌고 가면 될 겁니다. 일단은 카터미는 최대한 상대를 안 해주는 쪽으로 가가지고, 아니면은 정말 지금 카오스가 이 victory point 후달려서 병력이 다 분산돼 있거든요. 그때 지금 다 같이 몰려가가지고 카터미를 뚝 카페에서 보내버린다든가, 아니면 아예 상대를 안 해준다든가, 기동전을 강남 가드면 기동전을 해가지고.
아니면 지금 저 제대로 병력이 모였을 때 마밍런이 한번 들어가면,
아, 근데 다구리 들어갑니다. 다구리. 혼자 있는 카터미를 다구리를 친다. 정신없거든요. 거점 먹느라고. 아, 역시 근데 텔레포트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체력 많이 깎아놨어요.
자, 카오스를 이번 판 전면전 피하고 인구수도 지금 안 주고 하면서 지금 완전히 깃발전으로만 지금 승부수를 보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캐논 거치 카터미를 싸야죠. 그리고 중앙 거점, 위 거점 챙겨주면서 이 거점 유지만 계속해도 빅토사 유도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 거점에도 가드면 카타찬 하나 보내가지고 챙겨주고 있고요. 예, victory point 집요하게 노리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든 지켜야 하는 카오스. 아, 그리고 sentinel 뒤에 드디어 죽었거든요.
79.
바로 그럼 Baneblade 뒤에서, 아니면 리머러스나 Baneblade 준비가 되겠죠. 인코스 지금 79.
자, 96대 92 양쪽 다 victory point 100 미만으로 가는데 farming run인가요?
아우, 이거 굉장히 앞으로 들어갔는데 가드맨 좀 같이 얻어맞고.
이거 아프게 들었다. 이거 카텀이 위험하다.
카터미, 아,
아, 텔레포트 탔는데, 아, 빨리 도망가야죠. 자, 이 와중에 지금 또 키메라 살아있어요.
가드맨 지금 자원이 지금 1100에 저기 570인데, 아, Stormblade 나옵니다. 야, Stormblade 맞나? Stormblade가 좀,
맞아요, Stormblade 맞는데 요거 Stormblade 투캅 하려면 카오스 Predator 한 두 대는 나와야 되거든요. 그 lascannon 업그레이드 하고, 그리고 카오스 하복이 lascannon 업그레이드 하고, 이왕
네. 아, 근데 3거점 가져가면서 이거 나오기, Predator 나오자마자 게임 끝나겠는데, 지금? 거점이 3개라서.
자, 이거 카터비 빨리 충원하고, 아, 충원도 못했어요. 지금 급하거든요.
특공하면 안 된다. 특공하면 안 된다.
두 개는 먹어줘야 되는데.
아, 이거 프레데터 출근 도장 겨우 찍었는데 퇴근해 바로.
아, 1, 0 이렇게 경기가 끝나게 됩니다.
아.
소 나노카님의 임페리얼 가드.